네, Kim Hwa Hyun쌤의 자기 전 중개사법 한 문제 시간입니다. 네, 법령상 공제사업 설명 틀린 겁니다. 협회의 문제죠. 일 번 협회는 공제사업하고자 하는 때 공제규정 제정에서 국토부 장관 승인 맞죠? 우리 중개사법에서 승인하면 항상 앞에 국토부 장관입니다. 이번 금융감독원장은 국토부 장관 요청 있는 경우에 공제사업에 관해서 조사검사할 수 있습니다. 협회는 다 국토부 장관인데 조사검사는 머리 똑똑한 사람, 똑똑한 사람이 금융감독원장입니다. 삼 번 중개사협회는 책임준비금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고자 하는 경우에 승인 앞에 항상 국토부 장관 맞았어요. 사 번 책임준비금 적립 비율은 공제사고 발생률 및 공제금 지급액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정하되 공제료 수입액 맞았죠. 공제사업이라 공제료 수입액입니다. 협회 총 수입액 하면 틀려요. 그리고 백분의 십 이상 맞았습니다. 원 중개사협회는 회계연도 종료 후 삼 개월이죠. 삼 개월 이내에 매 회계연도죠. 회계연도 공제사업 운영실적을 일간신문협회보회를 통해서 공제계약자에게 공시하고 또 공지해야 되죠. 삼 개월 이내, 삼 개월 이내입니다. 그리고 인터넷에서 공시해야 되죠. 정답은 오 번입니다. 네, 중개사법은 이 차 과목에서 고득점 과목이죠. 공법처럼 대강하면 안 돼요. 정확해야 됩니다. 그래서 왼쪽 영상 클릭하시면 한 번에 끝내는 중개사법 이론 강의 아주 정확히 공부할 수 있습니다. 오른쪽 영상 클릭하시면 좀비 기출특강 병행해서 공부할 수 있습니다. 자, 굿밤.